네, 분주합니다. 상황이 정신을 <laughs> 집중하고 우리가 말씀을 잘 전하고 잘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열왕기서의 저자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과정에 대해서는 아주 짧고 간결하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나 멸망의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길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는 열왕기서가 일반적인 역사책이 아니라 역사적 성격은 가지고 있으나 신정 왕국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를 부각시키는 어떤 신학적 해설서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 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를 드러내기 위한 목적으로 역사성과 함께 기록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이유를 성경에서 어떻게 밝히는지 확인하면서 우리가 그것을 교훈 삼아 하나님을 더 바르게 섬기는 어떤 교훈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자, 먼저 다시 성경 본문으로 가셔서 7절부터 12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7절부터 12절. 자, 시작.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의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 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자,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을 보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지적한 것이 무엇이냐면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는 북이스라엘이 약 200년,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210년 동안 행해온 우상 숭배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지금 하나님 앞에 멸망을 당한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북이스라엘의 이러한 멸망이까지 가게 됐던 우상숭배는 그 출발점이 누구냐면 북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하게 된 그런 죄악 때문입니다. 자, 우리 성경 한 구절 찾아볼까요? 열왕기 상으로 가봅니다. 열왕기상 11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1장 25절부터 30절까지. 열왕기상 11장 25절부터 30절. 열왕기상 11장 25절부터, 잠깐만요. 열왕기상 11장, 잠깐만요. 맞나? 아, 12장이네요. 12장. 12장 25절부터 30절까지. 자, 12장 25절부터 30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었더라. 자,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백성의 마음이 남유다의 왕에게로 향하게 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금송아지를 베델과 단에 만들어 놓았죠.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했냐면 바로 이 금송아지가 너희를 애굽에서 나오게 온 신들이다, 이렇게 말해요. 신이라고 말하지 않고 신들이라고 해서 또 복수로 이야기를 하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유일하신 하나님을 다신적 사상처럼 우상화해서 지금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우상숭배는 결국 어떻게까지 됐냐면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진행되는 동안 이방 나라의 우상들까지도 수입해서 섬기게 되는 그러한 악행으로 발전해 버렸죠. 이렇게 해서 이제 우상숭배가 심각하게 북이스라엘 가운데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적한 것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이방인들의 우상을 수입하여 섬기게 되면서 이방인들의 우상 숭배 관습과 제도까지 수용하여 따르게 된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이러한 악한 역사는 특히 북이스라엘의 7대 왕이었던 아합 때 아주 절정을 이루었죠. 바알을 숭배하는 시돈의 왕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바알을 섬겨 예배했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 바알 신전을 만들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북이스라엘 지경에는 바알의 제사장이 450명, 또 아세라의 선지자가 400명이나 머물면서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에게 악한 것을 가르치는 그런 일까지 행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로 지적한 것은 이제 9절부터 있는 내용인데요. 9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점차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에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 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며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북이스라엘 지경에 있는 모든 전역에 산당을 세우고 우상들을 만들어 놓았으며 거기서 이방 사람들처럼 제사하며 우상을 섬겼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힘들겠지만 그냥 제 목소리에만 집중하세요. 저도 말씀 전하는 일에만 지금 집중할게요. 자, 이 세 가지 지적은 결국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우상숭배에 있음을 지적한 겁니다. 자, 이렇게 우상숭배와 관련된 몇 가지를 지적하고 나서 이제 저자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또 하나의 이유를 지적하는데 우리 그 부분을 좀 읽어봅니다. 자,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열왕기하 17장 13절에서부터 15절을 읽겠습니다. 13절에서부터 15절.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자, 이 말씀은 어떤 의미냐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역사 210년 동안 수없이 선지자와 선견자들을 보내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해주면서 악한 길에서 떠나라고, 그리고 율법대로 행하라고 경고하고 교훈했으나 북이스라엘이 그 210년의 역사 동안 그 교훈을 듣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하나님 북이스라엘에 보냈던 이 대표적인 선지자들을 꼽아보면 실로의 아히야 선지자, 하나니의 아들 예후 선지자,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 그 다음에 이믈라의 아들 미가 선지자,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 또한 아밋대의 아들 요나 선지자, 그리고 오뎃 선지자, 아모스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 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에게 너무 익숙한 선지자들의 이름도 여러 나열이 되지요. 북이스라엘은요, 이렇게 하나님이 보내신 여러 선지자들의 경고와 책망을 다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210년 동안 더 노골적으로 우상을 숭배했죠.
이처럼 하나님이 많은 선지자들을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거듭될수록 계속해서 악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선지자들을 통한 경고를 210년 동안 무시했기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다시 성경으로 돌아갑니다. 열왕기하 17장 16절부터 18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16절부터 18절입니다. 자, 시작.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 자, 여기 보면 이제 율법을 어긴 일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례를 언급하는데, 앞에서 언급했듯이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를 만들었고 그뿐만 아니라 여러 우상을 섬겼으며 또 어디까지 나갔냐면 자녀를 인신제물로 바치는 그런 일까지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또한 장래의 일을 알기 위해서 이교적인 어떤 미신적 행위로 복수를 행했고 또 어떤 징후를 관찰해서 예언하는 그런 사술까지도 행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은 우상과 관련된 수많은 죄악들을 적극적으로 범했습니다. 왜 이렇게 표현하냐면 이스라엘의 이런 우상 숭배와 우상과 관련된 수많은 죄악들은요, 실수이거나 우발적으로 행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서 비롯된 아주 자의적이고 고의적인 범죄였음을 드러내는 거예요. 이러한 결과 결국 북이스라엘은 주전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는 아직 멸망하지 않고 왕권을 유지하고 있었죠. 남유다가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지켜보면서 신앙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만일 우상숭배로 북이스라엘처럼 치달아 간다면 얼마 못 가서 남유다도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 교훈을 이제 남유다가 받아야 될 텐데요. 오늘 성경을 다시 봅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 19절부터 23절까지 보겠습니다.
19절부터 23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자, 지금 읽은 본문의 내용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이 어떤 군사적 약함 때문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로 인한 것임을 분명하게 밝히는 구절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우상숭배는 북이스라엘에만 악한 영향력을 끼치지 않고요, 사실 남유다에도 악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우상숭배 흔적들이 남유다에도 있었죠. 그러니 남유다는요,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지켜보면서 분명히 올바른 교훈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상숭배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깊이 깨닫고 철저하게 우상숭배를 끊어내야만 합니다. 이 교훈을 남유다가 올바르게 받지 못하면 북이스라엘처럼 곧 안타까운 멸망에 이르르겠죠. 이제 그것은 남유다의 앞으로의 숙제가 될 겁니다. 저자는 본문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라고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자, 앗수르를 보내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을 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가서 여러 이방 나라에 흩어 버리셨죠. 자, 이스라엘 역사를 잘 생각해 보면 통일 왕국 때 사울 왕, 다윗 왕, 솔로몬 왕 때는요, 그래도 통일 왕국으로서 하나님을 잘 섬겼지만 사실 솔로몬 때 완전히 무너졌지요. 그래서 솔로몬으로 인해 이스라엘 전체가 우상숭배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징계했어요? 나라를 남과 북으로 나누시면서 징계를 했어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210년간 우상숭배를 거듭할 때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아예 멸망시켰고 백성들을 여러 이방 나라로 흩어버리셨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계속 언급했듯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어요. 여러 명의 선지자를 끊임없이 보내서 경고하고 책망하면서 돌이키라고 했는데 그 돌이킬 기회를 200여 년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숭배를 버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멸망하게 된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잘 조심해서 봐야 될 것이 뭐냐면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하나님의 버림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하나님의 버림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라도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입니다. 멸망을 당한 북이스라엘도 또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지켜보고 있는 남유다도 결국 멸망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그 절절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의 마음 안에서 살아가는 그 결단이 일어날 때 북이스라엘도 회복할 수 있는 것이고 남유다는 멸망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교훈을 받지 못하고 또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간과하여서 자기 소견에 오른 대로 또 우상을 숭배하며 악행을 거듭하면 남유다도 멸망을 통해 하나님의 징계에 이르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볼 때 항상 마음에 무엇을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하나님은 개인의 역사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교훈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 또 누군가의 인생 속에 어려운 일이 있고 또 그 어려운 일을 극복하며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다시 신앙의 삶을 회복하는 모습들을 많이 볼 거예요. 그런 또 간증도 많이 듣게 될 것이고 그런 인생을 보고 그런 간증을 듣고 또 내 개인의 인생 속에서 그런 흔적들을 발견하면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답이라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것이 정답이라는 걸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언제나 힘겹고 어려운 일이 우리들의 인생 속에 분명히 오겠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올바른 교훈을 받을 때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고 하나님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역사를 잊어버린 나라는, 역사를 잃어버린 나라는 뭐 미래가 없다는 그런 교훈처럼 신앙의 역사도 똑같습니다. 또 성경의 역사도 똑같습니다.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지 못하고 올바른 교훈과 올바른 책망을 받아내지 못한다면 그 성도는 참으로 안타까운 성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안타까운 역사를 바라보면서 거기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마음들을 깊이 새기고 그 역사를 교훈 삼아 나는 저런 실수를 밟지 말아야지, 나는 저런 악행을 거듭하지 말아야지 라고 하는 올바른 교훈을 받고 내 삶을 잘 정리하고 잘 점검하면서 살아나가면 이런 안타까운 역사의 흔적은 내 삶 속에 일어나지 않겠죠. 더 하나님이 기뻐하는 흔적으로 가득 차게 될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참으로 지혜로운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그럴 때 나와 내 가정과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역사의 흔적을 남기면서 더 아름다운 교훈을 후세대들에게 줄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렇게 역사를 통해서 교훈을 받고 우리가 또 더 좋은 역사의 흔적을 남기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삶을 살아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